그 다음에 일단 또 해외 뉴스를 좀 보자면, 일단 여러분들 방역 패스를, 백신 패스를 지금 시행하고 있는 나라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보시면 접종 완료해도 확진자 폭증, 이스라엘 백신 패스 폐지 검토. 백신 접종 선도국 이스라엘도 오미크론 변이 확산을 막지 못했다. 1일 신규 확진자가 8만 명을 넘어 역대 최대를 기록했다. 여러분들 백신이라 하면 이스라엘이 진짜 그때 막 집단 면역으로 간다 하면서 막 백신 엄청 맞았잖아요. 이스라엘에서는 뭐 4차 백신도 지금 맞고 있고 한데, 그렇게 백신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루에 확진자가 8만 명. 돌파 감염, 재감염 사례가 속출함에 따라 이스라엘 당국은 기존 방역 패스인 그린 패스 제도 폐지 검토에 들어갔다. 이스라엘 백신 접종 초강국이에요. 3차뿐만 아니라 4차도 맞고 있다니까 지금. 제일 빨리 맞았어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막 미국 그 화이자, 모더나 이런 그 백신 못 구할 때도 이스라엘 쪽은 그걸 미리미리 이렇게 구해가지고 미리 맞았던 나라 중에 한 개인데, 이스라엘도 그렇게 백신을 맞았는데 지금 뭐 확진자 수가 막 하루에 8만 명씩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 백신 패스 폐지 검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영국, 여러분들 영국은 진짜 아우 다 푸는데 영국은. 자, 여러분들 백신 접종자 영국 입국 시 코로나19 검사 안 한다. 근데 여러분들 2월 11일부터 미접종자도 자가격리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미접종자도 자가격리 없어지면 이건 그냥 다 푼 거야. 이건 그냥 됐어. 이제 뭐 우리 코로나 신경 쓰지 말자. 다음 달 11일부터는 코로나19 백신을 2회 맞았으면 영국에 입국할 때 코로나19 검사나 자가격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 미접종자도 자가격리가 없어진다고? 아, 이건 진짜, 진짜 다 푼다는 건데? 그럼 이제 규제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백신 미접종자도 자가격리가 없어진다. 다만 입국 전 검사와 입국 후 2일 내에 PCR 검사는 받아야 한다. 아, 요것만 하면 미접종자도 격리 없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네요. 그전에는 10일 자가격리와 8일차 검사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 영국 정부는 부스터샷을 맞춰야 백신 접종을 완료한 것으로 기준을 바꾸는 방안을 계속 검토 중이다. 항공여행업계는 이번 검사 폐지 결정을 크게 환영했다. 이번 조치는 2월 방학을 앞두고 발표됐다. 영국 많을 때는 뭐 30만 명까지 확진자가 올라왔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일본은 코로나 신규 확진 6만 명이 이제 첫 돌파했는데 도쿄는 99% 오미크론 의심이라고 합니다. 비상조치 적용 지역 16개에서 34개로 확대. 하지만 아직 일본은 3차 접종률 2.1%라고 합니다. 저렇게 되면 영국에서 다른 나라 갈 때 고달파지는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다른 나라에서 아, 영국 입국자 <laughs> 뭐 2주 격리 뭐 이런 걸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추세가 그 주변 나라들도 지금 이걸 다 풀고 있는 추세라 가지고 아마 이제 영국이 이거를 좀 빨리 실행했을 뿐이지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른 나라들도 점점 이렇게 규제를 풀고 하지 않을까. 아, 근데 일본은 생각 외로 이 3차 접종률이 굉장히 낮네.
3차 접종률이 2.1%, 그럼 뭐 거의 안 맞았다는 건데. 그리고 일본에는 지금 코로나 폭증에 또 의료 위기가 들이닥친다고 하는데 나오고 있는 의견이 젊은이는 검사 생략하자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건 뭐 국제 뉴스 중에 중국 기사가 빠질 리가 없죠, 그죠? 일단 중국의 시안이 봉쇄가 풀렸다고 합니다. 중국 시안 봉쇄 33일 만에 봉쇄가 해제됐는데 중국 시안시 지금 보복 소비 행렬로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 其中在一家服装店结账队伍排了3里数十米长. 여러분들 이게 물건을 살려고 줄 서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어디 들어가려고 줄 서는 게 아니라 이거 계산 행렬이래요. 보복 소비 이거 계산 행렬이래. 코로나19 확산으로 봉쇄됐다가 33일 만에 해제된 중국 시안에서 보복성 소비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한 백화점에는 구매한 물건을 결제하기 위해 10m 이상 길게 늘어선 줄이 3개나 됐다. 함께 백화점에 온 여성 3명은 한꺼번에 20, 30벌의 옷을 구매했다. 와, 이건 진짜 보복 소비다. 여러분들, 저도 옷을 되게 좋아해요. 옷을 많이 사는 편인데 올해가 아니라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제가 옷을 진짜 안 샀어요. 사도 입고 갈 데가 없어. <laughs> 뭐 딱히 뭐 입고 갈 데가 없어. 그건 그냥 뭐 가끔씩 뭐 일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는 거? 그냥 원래 있던 옷으로도 충분해. 그래가지고 제가 옷을 진짜 안 샀거든? 근데 여기 진짜 지금 이런 시기에 중국에서 한 사람이 와가지고 막 옷을 수십 벌을 산다는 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보복 소비야. 뭐 이거 옷 사서 뭐 하게? 뭐 입을 데도 없는데. 와. 그리고 또 영업장 규모가 3평, 한국 평수 3평밖에 안 되는 한 식당은 손님들이 몰려 3시간 만에 약 6천위안, 한국 돈으로 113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중국에서 큰 겁니다. 큰 돈이에요. 식당 주인은 가장 장사가 잘 되는 날 하루 매출이 10,000위안, 약 한국 돈으로 189만 원이었다 라면서 봉쇄가 풀리자 자유를 누리기 위해 외식에 나선 것 같다. 진짜 여기는 거리두기가 아니라 그냥 봉쇄였잖아요. 진짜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33일 만에 나온 거야. 야, 뭐 얼마나 좋겠어. 뭐 어딜 가나 뭐 맛집 이런 것도 필요 없어. 그냥 밖에서 밥 먹는 거 자체가 맛있겠지. 아, 그리고 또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 이건 좀 약간 무리수인 것 같은데 이것도 중국 기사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중국 지금 올림픽을, 베이징 올림픽을 앞두고 있잖아요. 동계올림픽. 근데 일단 그 입국한 그 선수들 중에서 확진자가 나왔대. 이미 확진자가 나왔는데 지금 중국에서 초강수를 특단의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 중국 공포의 코로나 항문 검사 부활. 공포의 코로나 항문 검사가 부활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항문으로 <laughs> 여기 지금 설명서에, 이 설명서 안내문이에요. 안내문인데 여기 자막 보이시죠? 이게 안내문인데 하는 방법입니다. 아니, 이게 뭐라고 적혀 있냐면 一手扒开一手取样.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 손으로 제끼고 한 손으로는 이제 그 검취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인데, 아주 친절하게 그림까지 걸어놓으면서 한 손으로 제끼고 한 손으로, 그 다음에 그 검사 키트를 그 항문에다가 3에서 5cm 정도를 삽입한 뒤에 여러 번을 회전을 시켜야 된대요. 빙빙 돌려줘야 된다고 합니다. 빙빙. 아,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항문 검사는 2020년 초 코로나19 발발 당시 중국 일부 도시 처음 도입됐던 적이 있다. 중국 주재 미국 외교관과 일본인 한국 교민도 중국 입국 과정에서 항문 검사를 강요받았다. 이를 두고 여러 <laughs> 국가에서 인권 침해라고 거세게 비판했는데, 아, 지금 이거 올림픽 참가자들 관계자분들, 아, 이거 항문 검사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우, 진짜 싫겠다. 아, 그냥 PCR만 하면 될 것이지 항문 검사까지? 이렇게까지 한다고? 아, 그리고 요건 또 좋은 소식인데, 화이자와 바이오테크 오미크론 겨냥한 백신 버전 임상실험 돌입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백신 선두주자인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25일 오미크론 변이체를 타깃으로 한 새 버전의 백신 개발 임상실험을 시작했다고 말했다. 지난해 11월 말 발생 보고된 오미크론은 치명력은 다소 약하지만 전염력은 기존 변이들보다 몇 배나 강해 화이자 등 그간 예방에 선전했던 백신들의 감염 저지 효과가 오미크론 대항해서는 크게 떨어지는 양상을 보였다. 그러면서 이제 또 새로운 백신을 임상실험 들어간 것 같은데, 요 백신이 만약에 나오면 그러면 이제 또 어제 그 화이자 CEO가 얘기했던 것처럼 1년에 백신을 한 번 정도만 맞으면 이제 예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아, 전 이게 은근히 기대되는데, 지금 뭐 1차, 2차, 부스터샷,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한 방 맞는 게 낫죠, 그죠? 그리고 아, 이거 근데 유럽은 지금 이렇게 풀고 있기도 한데, 아, 이게 진짜 백신을 안 맞는 사람들도 꽤 많은가 봐요. 보시면 한 장에 135만 원, 위조 백신 패스 판매한 일단 적발, 스페인에서 체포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신 패스를 한 개에 135만 원으로 팔았다고 하는데, 이걸 그렇게 팔았다는 거는 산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외국은 백신 진짜 안 맞는다고요? 백신 불신이 많아서? 아니 근데 솔직히 불신을 할 수밖에 없지. 뭐 3차까지 맞았는데도 막 돌파 감염 계속되고 줄어드는 추세는 1도 보이지 않는데 당연히 짜증나지. 불신 나올 수밖에 없죠. 야, 근데 이걸 135만 원에 판다는 거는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건데 이렇게까지. 아, 그리고 요거는 뭐 여행 관련된 소식인데, 태국 백신 접종자 무격리 입국 내달 1일 재개. 다음 달 1일부터 태국은 백신 접종자는 무격리 입국을 한다고 합니다. 태국에 입국하는 사람은 출국 72시간 이내에 받은 유전자 증폭 PCR 검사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하며, 입국 첫날과 닷새 후 각각 한 번씩 유전자 증폭 검사를 받게 된다. 아, 태국도 이제 무격리라고. 아, 근데 요즘 보니까 이 태국에서 방송하는 BJ분들 꽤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다 뭐 마스크 안 쓰고 있던데? 왜 행인들도 그렇고 마스크 거의 다 안 쓰고 있던데요? 태국도 푸네.
이제 점점 다 이렇게 풀고 이제 확진자 수가 어느 정도 잡히고 그러면 이제 슬슬 출국할 때가 다가오는 것 같은데, 베트남도 지금 설 앞두고 방역 완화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푸는 나라, 그 다음에 봉쇄하는 나라, 과연 어디가 정답일까요? 한국은 지금 약간 좀 아직은 좀 약간 규제를 좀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한국은. 이제 내일부터 이제 코로나 1만 명대로 이제 진입될 텐데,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제 2만 명, 3만 명, 5만 명까지 이렇게 나오면 과연 한국은 어떻게 할지 지켜봅시다. 그리고 싱가폴도 지금 뭐 Travel 버블인가? 그것 때문에 잠깐만, 싱가폴, 한국과 싱가포르의 Travel 버블이 재개했다고 합니다. 이게 재개되자마자 야, 이게 싱가포르 여행 가는 사람들 엄청 많은데? 여러분들 한국에서 싱가포르 출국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게 지금 재개된 후에 여기 인천국제공항 싱가포르행 항공편 체크인 카운터가 여행객들로 붐비고 있다. 아, 싱가포르는 이거 확 땡기는데. 아, 싱가포르 가고 싶다. 한국과 싱가포르의 Travel 버블은 1월 24일부터 재개됐다고 합니다. 야, 근데 1월 24일 재개하자마자 이렇게 나간다고? 야, 이 사람들 정보 빠르네. 어? 와, 정보 겁나 빠르네.